빠꾸 들어가야지. 무슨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아버지의 아들 나는 왜 찾아다
그렇군요.
아들이
지 미쳤구만, 미쳤어.
아니 빠꾸 이런 건 왜 거야?
제 보여주는
동생 아하 내 죽어자.
야 임마. 그래도
사 때문에 동네 이제는 내 먼저 나 혼을 야.
저발 있는데
이 사태를
임마 너 제정신이야?
내 이름은 똑똑이.
어서 옛날 빠꾸 돌려주세요.
에어림이 없다. 이제 바카오토게 니온 인시우타 기능게다가 게엠 요엉과 케옴유 학수비온 론정시 겸사에괴올 수자의 네올알람세올정 기능가지 주가할게오시다.
그렇게 나들
닥시지 안 헤옴yon 네오이 온연존 표사와 상메리올 공가에 하겠다.
똑같더라고.
두 톡톡톡톡톡.
1972년
할아버지, 옛날 카카오톡은 어떤 모습이었어요?
옛날에는 말이다.
엄마yon. 아바yon. 배우세요 pseumayon. 젠크사쿠yon. 아이니 배우자yon. 중기마yon 사진yon. 마키쿠니on. 창기빼ongyon.